깨끗다. 이거는 원수야.
일 번 하나.
스나 B였어.
A 설대 하나 있어. A 설대 안에 하나. 울베 하나.
A 설대도.
울베 스나. A 설대 둘, A 설대 둘.
적배둘 A도 A 설대둘 A 설 봤지? 눈 마주쳤다.
울베 둘, 울베 둘. 어, 폭, 어, 뭐, 나 뭐야. 개폭이었는데 저걸.
B 안, A 안에, A 안에.
오른쪽, 오른쪽,
미션 성공.
나이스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네이도 근데 입만 안 듣고 있었네?
아니, 폭을 개처럼 깠는데 저걸 맞았어.
노렸나 보지.
얘네 피구공 두 명이다.
나이스.
아니 나와봐.
B로, B로.
나오라고!
깨끗다.
뭐야, 왜 다 죽어.
A에서 죽었는데? 어,
시계방. 아, 울베, 울베, 울베.
A, 아 디씨 둘, 디씨 둘, 디씨 둘 온다.
리벤지 샷.
하나 더.
나이스.
봐라 봐라.
하나 더.
나이스.
그치?
나 필.
야, 라스트 피셔. 나이스.
미션 성공.
와,
나이스.
레드팀
뭐야.
이걸 이겨줘?
승리.
이걸 이겨줘?
저총 뭐야?
쟤네 한 명 없어. 투스나,
B 가자. B 가자. B 가자.
투스나, 비스나, 피쇼스나.
뭐야, 뭐야. 어, 나 어디서 맞았어.
어디 선대?
하나 있는데? A 하나 있는 것 같아. 백화점 순.
피쇼, 피쇼 땅.
이거, 이거 백화점, 백화점. 뒤치, 뒤치 봐. 그렇지.
얘 스나야. A로 갈게.
좀만 기다려. 아니, 또 뭐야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좀 기다려. 책방, 책방. 아, 해찬다. 나이스.
성공.
아우씨, 일 초.
레드팀 승리.
아, 진짜. 폭, 진짜. <laughs> 아니, 설 개빨리 하네.
쟤네 두 명 없어.
나이스.
빨리 끝내자.
시발 다 들어왔어.
좋았다.
나 다 돌았네.
응.
<laughs> 해보자, 해보자. B 세 명 보자. A 들고.
A, A 설대 낚시할게요.
오케이.
네.
A 하나. B숏.
A 뛴다, A 뛴다.
B숏에 A 하나. B 안에, B 안에.
A, A 뛴다, A.
아, B 뛰었어, B 들었어, B 들었어.
A 누가 하나 뛴다, B.
어, 어.
어, 페이크 좋아, 페이크 좋아. B 들어왔다, B 들어왔다.
B 안에 다운.
다운인데? 나이스.
B숏 몰라. B 와줘. 아, B롱 클인데? B롱!
삐롱, 삐롱, 삐롱 하나.
피
나이스.
울배, 울배.
아, 까비.
이십구, 비구, 이십구.
B.
B 들어왔어, B 들어왔어. B 설대, 필.
A 버려, A 버려.
둘 다 B야?
어, 이거, B 계단, B 계단에 B인.
응?
B 계단에 B.
하나 필, 하나 필. 까비.
미션 실패.
존나 아파.
레드팀 승리.
아니야, 저거 친구 홍보해주는 거랬어.
왜 A 세 명이야?
안 듣네. 내가 B 갈게.
A, A.
A 들어왔다. B 하나 다운.
나 A 갈게.
아니, 아니야, 라스트 어디야? 이제, 이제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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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라스트 몰라요.
이 스나야, 스나. 적배, 적.
에이 롱스나.
A. 어디야? 에롱스나, 에롱스나.
A 갈게.
<clears throat>
몰라, 일단 에설, 에설때 낚시. 이렇게 가다 빨릴 것 같은데.
내가 몸빵 할게, 누나. 다운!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A.
수고했어요.
그요.